개미굴.
아, 개미굴 앞에 앞에.
우와, 야, 백 원 여기.
나, 나, 나 잡아볼게, 나 잡아볼게.
잡는 건 모르겠고 파밍이나 할란다. 야.
먹었어요?
먹었다.
오! 나이스.
오!
지린이?
어, 어떻게 감, 근데?
왜, 왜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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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삽 들어가, 빨리, 나 따라, 나 따라, 나, 나 따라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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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빨리 때려, 빨리 때려. 어, 이게 뭔 소리지? 주표 오른쪽에. 좋았다, 얘들아.
저거, 저거, 저거 안 죽여도 돼, 안 죽여도 돼.
Good. 그거야?
누가 머리 말리냐.
있었다고? 야, 개맛있는 거 많은데, 얘들아, 여기?
그니까. 어?
얘들아, 개맛있어, 개맛있어, 개맛있어.
뭐냐? 얘? 야, 가면 쓴 이 새끼 뭐야? 야! 진짜 씨발. 뛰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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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, 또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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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가죠?
야! 아, 이거구나. 머리가 떨어졌다. 으아!
새끼?
어? 죽음을 알림! 죽음을 알림!
무빙하면서?
뭐야, 끝이야?
열쇠가 좀 뭐야?
오!
어.
잉여킬러. 오!
어? 브레메 뒤에 브레메 뒤에 브레메. 어? 어 뭐야? 야, 야, 야.
핸디캡 사이즈야.
엘리베이터 지하 입구 앞쪽에 플라이.
뭐야 이거? 차 안에 스프레이를 야무지게 뿌려놨네. 차 안에 근데 어디 갔을까? 죽었나? 일로와 일로와. 거인 떴대. 일로와. 야, 니 피, 니 피타 앞에 조심. 여기 여기 여기, 여기 그거야. 절벽이야 동훈. 나 먼저 건너가서 비춰줄게.
아, 여기서 여기 좀 껴라.
아,
오! 오!
얘들아?
들어가면 죽나요 그러면?
야, 승덕이가 뭐에 당한 것 같은데.
율 율무한테 당한 거 아니야?
어? 차 안에 스프레이.
뭐야?
우와! 야, 번개가 왜 나와!
아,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.
아, 태영이 운명.
결국 난 나가는 길을 찾아야 되는데. 아! 코일헤드 두 마리 에바지.